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야, 참, 뭐, 대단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음, 영장만 치면은 판사들이 알아가지고 이렇게 다 커팅도 해주고 뭐 관리도 해줍니다.
음.
아주 심해갖고 그 두께 생긴 거 빼놓고는 다 그냥 영장 기각해버리거든요. 이게 지금 도대체 왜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참 저도 이거 조사를 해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분들이 이제 수원지법 판사였는데 서울지법으로 서울중앙지법입니까?
음, 네, 네, 네,
쪽으로 영장판사로 온 사람인데 세 분이 계세요.
네,
이정재, 정재욱, 박정호 요 판사 세 분인데
네. 원래 이제 요 서울지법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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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영장은 네, 네 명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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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이 하는데
네 분인데 다, 예, 단독 경우. 음. 근데 세 명이 같은 요 지원에서 수원 지원에서부터 왔다.
네, 네,
그 전에는 뭐였냐면 수원에서 이화영 사건 그거 해가지고 관련돼 가지고 거기다가 막 엄청 막 투여해가지고 집어넣었던 사람이 이화영 사건하고 관련, 관련 없이 서울로 와서 갑자기 계엄 끝나고 나서는 거기에 배정이 됐다.
음, 네, 네, 네.
지금 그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박은정 의원의 그 저기 감사, 뭐 지금 국정감사 이쪽에 이제 보면은 요건 거의 수호의 수호신들이죠.
네. 음. 네.
수호 삼인, 수호신 삼인방 해가지고 윤석열 풀어주고, 그죠?
음.
삼부토건 조성옥 회장,
윤석열 풀어준 사람 누굽니까?
윤석열 풀어준 사람이 이정재입니다.
아, 이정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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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정재.
예. 그 다음에 이분이 삼부토건 조, 조성옥 영장 기각시켰어요. 조성옥 회장.
아,
그다음 스카이데일리 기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누가 봐도 가짜뉴스고 말도 안 되는 건데 그것도
예, 예. 뭐, 하와이로 해가지고, 뭐, 중국인 뭐, 네네네.
네네 구십구 명인가 그것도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아, 예.
뭐 이 정도면은 뭐 또 이것도 웃긴데 그 다음에 뭐 저기 나머지 정재욱이라든가 박정호 판사도 뭐 리 정재욱 판사 <laughs> 잠깐만요.
음, 음. 정재욱은 뭐, 뭐, 뭘로 유명합니까? 예, 예. 한, 한덕수, 예, 예.
내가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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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덕수 한덕수 한학자 이 통일교 쪽 또 이쪽도 다 영장을 그 저기 관련 관련해 거는 나머지는 다 영장을 기각을 시켰고 박정호는 또 리박스쿨 뭐 이런 걸로 다 영장을 기각시켰어요.
한덕수. 네네네. 네네. 네. 음. 한 학자만 빼놓고 나머지는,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 그 다음 박성재도, 네네네.
박성재도 예예 그 박성재 그 저기 뭡니까 그 법무부 장관 이것도 기각시키고
법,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제 영장 다시 한번 지금 치려고 한다고 지금 준비한.
네네 또 김건희 또 측근이었던 김혜성 씨 예 거기도 영장을 기각시킨 사람이에요.
네, 예. 네네.
그러니까 이 세 분이 영장 기각만 풀어준 것만 해갖고도 거의 열, 예, 열 건 이상이 넘는다.
음, 수십 건이네.
주요, 주요 건만.
네네네.
근데 이게 지금 내란 혐의자들이거든요.
어저께만 하더라도요, 정재욱이 사실은 요 채상병 거기에 대해서 다섯 건 올라오는데 다섯 건 다 기각이 있지 않습니까? 다섯 건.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건 아예 이 정도면 작심하고 <laughs> 풀어주는 거 아니냐.
네네. 네.
작심했다. 이것은 뭐 보나마나 이런 건들은 내가 그냥 다 기각시킬 거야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다.
음. 음.
이걸 가지고 뭐 이 사람들이 다 그렇게 뭐 했다 이런 건 아닙니다.
네.
그 박은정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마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것도.
음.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해볼 방법은 없잖아요.
네네.
판사의 그 영장 기각 문제를 어떻게 해볼 수는 없는데,
음. 음.
음.
뭐 인권적 측면이나 뭐 이쪽 측면을 보면은 사실은 구속을 많이 안 시키는 게 좋죠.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법적으로도 구속시키는 사유는 뭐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있을 경우 뭐
음.
음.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그동안에 사법부가 쭉 이런 기준으로 일관된 기준으로 누구에게나 이렇게 해왔다고 하면
네.
음.
이, 이, 뭐 이런 경우에라도 뭐, 뭐 그런 사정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수긍을 할 텐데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뭐 증거인멸, 뭐 도주 우려가 없어도 그냥 구속시킨 경우가 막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보면은 무엇보다 뭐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뭔가 이 판사들의 그 법과 양심이 아닌
음. 음. 음.
음.
다른 뭐가 좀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아, 예. 음.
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그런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관되게 어떤 이게 평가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기준을 넘어섰다.
네.
그리고 대부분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음.
우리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증거인멸이라든가 도주의 우려.
음. 음.
하나가 숨어 있는 게 또 있습니다.
네.
이 두 개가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는 뭐냐면 높은 형량이 요구될 때는 하거든요.
음. 음.
근데 보면은 높은 형량이 요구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보인다는 거죠.
네.
물론 우리가 그게 이제 결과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재판을 안 해봤기 때문에 뭔지는 모르겠지만 혐의점으로만 보면 구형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음. 음.
그렇죠.
것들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 풀어준 거다.
예.
제일 컸던 것들은 이제 한덕수를 갖다가 사실 구속 기각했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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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속영장 기각했는데 재판부에서 판사님들이 어 이제 정재욱 뭐 여, 이런 어떤 어 영장 판사님 말고 실제 판사님은 뭐 뭐라고 했냐면 한덕수는 여기에 대해서 그냥 아, 나, 나, 나 저거 뭐, 뭔지 모르는데 라고 해가지고 그냥 수동적으로 했던 게 아니라 주요 종사자라고 하는 것으로 이름 넣어라, 바꿔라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 아닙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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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소장 변경, 공소장 변경을 말했어요.
네네.
예, 예.
네네네.
그러면은 그게 오히려 지금 검찰에서 저기 공, 쓴 공소장이 부족했다.
아, 그렇죠.
더 형량을 높일 필요가 있지 않느냐.
네네.
지금 그 이야기인 거잖아요.
네네네.
예.
주요 종사자라는 거죠. 종- 주요 종사자이기 때문에 뭐 그 형, 형들은 너무 아까쯤에 이제 형량도 이야기하셨지만 주요 종사자는 사형,
예. 음, 음, 그렇죠.
무기징역.
예.
무기징역 십 년 이상 이건데 이 사람을 갖다가 해가지고 영장을 갖다가 기각했다?
맞습니다. 음,
이것이 도대체 정상적인 것인지 정말 요 위원장님 말대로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윗선이 있어가지고 어떤 어, 자리에 대한 뭐 보전이라든지 아니면 더 높- 높은 곳으로 영전을 시켜주겠다는 약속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수원 어, 지법에서 서울 지법으로 올- 올리고 이거 올리는 거 엄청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영전이죠.
예, 서울 지법으로 얼마나 다들 가고 싶겠어요? 지- 지방에 있는 모든 법관들은 서울 지법이 아니라 서울 남부지법이라든지 동부지법이라든지 이런 데만 가도 좋아할 건데 수원 지법에서 줄줄이 세 명 다 서울 지법으로 올리고 그것도 동일한 날짜에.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일부 언론에서는 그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조희대 작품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요 특수재판부, 그러니까 특별재판부 뭐 만들어야 된다.
<laughs> 조희대 작품. 예, 예, 예. 예, 예.
아니면 이- 거기에 이- 이렇게 하고 영장하는 것도 똑같이 재판부를 갖다 조금은 별도로 구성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